유격수가 있었어요.
삼 대 유격수.
예. 광주일고의 이종범, 충암고등학교의 유지영, 그리고 나.
네.
저기 강철형 있잖아, 강철형.
네.
이강철.
네네.
동국대랑 게임하는데 고이 때 쳤는데 여길 맞은 거예요. 그래서 나 그거 맞기 싫어서 내가 투수로 그 형님 때문에 한 오백억 손해봤어.
근데 조만간 곧 내려올 거니까
오, 그 가치가 오백억이 되나요?
셀프 모자 쓰고 있네?
밤새 올라왔다 한 일 주.
셀프 모자 쓰고 있네.
미국 한번 갔다 오지 않았을까?
옛날부터 탐나는데 이거.
감독님한테
타자였으면 이승엽이가 과연 그만큼 갔을까? 영원한 이인자로 남았을까? 승엽이.
축구를 하시면 무조건 이종범 위원님은 윙이라고.
이종범 레프트윙, 송구홍 라이트윙, 가운데는 항상 저. 니넨 공 잡으면 무조건 명석이한테만 넘겨라. 걔가 알아서 할 것이다. 이게 우리 간단한 작전이었어요. 필 잭슨이 뭐라 그랬어요? 경기 종료 삼 초 남으면 원패스로 무조건 조던한테만 던져라. 시초였죠?
건국대 건국대 야구부 축구팀은
음, 시초. 공과 발이 하나가 되는 물아일체의 경지. 경지. 발하고 공하고 오 센티미터 이상 떨어지면 안 돼요.
오 센티미터 요만, 요만큼인데 요만큼?
그쵸?
오 미터 아니고.
제 별명이 발끝에서 오 센티미터였습니다.
별명이 좀 기네요.
저는 마지막 꿈이
네, 궁금합니다.
충무로를 진출해서 조연 같은 거 있잖아. 그 단역.
네.
제가 고등학교 때 연극반 출신이었어요. 내가 너무 능력만 믿고 타고난 재능만 믿고. 그 웃음 뭡니까?
존경.